익절 타이밍을 주저하는 대부분의 이유는 탐욕과 불확실성 때문입니다. 조금만 더 기다리면 수익이 두 배가 되지 않을까? 지금 팔면 꼭 그 다음에 더 오를 것 같은데, 이런 생각들이 매번 익절을 늦추고 결국 수익은 줄어들거나 사라지죠. 하지만 시장은 확률 게임입니다. 가장 높은 기대 수익을 얻기 위해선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보다 확실한 수익을 확보하는 게 중요합니다. 실제로 많은 전문 트레이더들은 목표 수익률 70에서 80% 도달했을 때 과감하게 절반 이상 익절하고 나머지는 시장 흐름에 따라 유연하게 대응합니다. 이렇게 하면 기본 수익은 확보한 상태에서 남은 물량으로는 더 큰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저항선 돌파에 실패하거나 강한 매물대에서 눌리는 흐름이 보일 경우 더 큰 하락 전에 빠르게 수익을 확정짓는 것이 유리하고, 거래량이 급격히 줄어들거나 상승 탄력이 둔화되는 신호가 포착될 경우에는 일부 익절을 고려해 리스크를 줄이는 전략도 필요합니다. 사실 이 익절이 어려운 이유는 수익을 확정하는 순간부터 놓친 수익에 대한 아쉬움이 따라오기 때문이에요. 더 갈 것 같아서 혹은 이미 올라서 아깝다는 마음 때문에 타이밍을 놓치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럴 때 도움되는 건 기준을 정해놓고 분할로 익절하는 전략입니다.